21년 1학년 3월 21번입니다. 극복하래요. 근데 이게 get이야 뭐 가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past가 어떤 뜻이냐면은 past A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지나쳐가면 이게 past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지점을 지나쳐서 가는 거니까 넘어서다, 극복하다, 뭐 이런 뜻 되겠죠. 그러면 뭘 넘어서라고 지금 명령을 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나는 희망한대. 내가 그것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지 말았어야 했다라는 거를 희망한다는 그런 식의 리액션을 넘어서래요. 자, 이거 전체가 명사 처리된 거긴 한데 그 속에 들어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만 따로 좀 언급을 해볼게요. 지금 가정법 과거 완료가 쓰였는데요. 그쵸? 부정문이긴 하지만 had PP. 이게 나타내는 게 뭐냐면은 주절, 여기서는 I wish겠죠? 보다 이전 시점에 일어난 일을 가정하는 거거든. 다시 말해서 지금 지나간 일을 가지고 아, 그거 하지 말았었어야 되는데 라고 바라고 있는 리액션인 거죠. 이미 지나갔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I didn't do that 이라던가 아니면은 I Would not do that이라던가 wouldn't라고 쓰지 왜 이렇게 썼냐? 하여튼 이런 거 안 됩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지난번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같은 그런 식의 지난 일인데도 여전히 그거에 매여 있는 반응을 넘어서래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만약에 disappointment, 실망감, 네가 느끼고 있는 중인 그 실망감이 뭐랑 연관되어, 뭐랑 링크돼 있냐? 시험이랑 링크돼 있어. 어떤 시험? 네가 통과하지 못한 시험. 뭐 때문에? 네가 공부를 안 했거든. For it. 그걸 위해서. 그런 시험과 연관돼 있다거나 또는 직업에 연관되어 있다거나. 근데 어떤 직업? 네가 얻지 못한 직업. 뭐 때문에 못 얻었어? 네가 말했거든. 어리석은 것들을. 그러니까 헛소리 했다고. 인터뷰에서. 이런 것과 연관돼 있거나 또는 사람이랑 연관되어 있어요. 네가 impress, 인상을 주지, 좋은 인상을, 강한 인상을 주지 못한 사람과 연관돼 있다면. 근데 뭐 때문에 인상을 못 줬어? 네가 취했거든. 전적으로 잘못된 접근법을 취했거든. 그래서 뭐 이런 것과 연관돼 있다면 그냥 명령문 받아들이래. 뭘 받아들여? 그것이 이 현재 그냥 일어나 버렸다는 것을 받아들이래요. 자, 그래서 얘는 다이어그램을 꼭 그려봐야 되는데 일단은 쓰고 얘기를 해봅시다. 너의 실망감이 뭐 잘 보지 못한 시험, 얻지 못한 직업, 좋은 인상을 못 준 이미 지난 사람과 관련 있다면 그것이 이미 일어났음을 받아들이자. 이미 지난 일인데 어떡하냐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이어그램 한번 말 나온 김에 그려봅시다. If 실망감 이렇게 갔던 거죠. 그래서 요거 따로 이렇게 분리하고 is linked to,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하죠. On exam 한 다음에 you didn't pass 이렇게 된 거죠. 얘도 because 뭐 때문에 you didn't study for it or a job you didn't get. 똑같죠? 구조가 똑같이 반복이야 지금. Because you said, 갑자기 말이 안 나오냐? Silly things at the interview or 그 다음에 a person you didn't impress 이렇게 됐죠? 이렇게 똑같이 because you took the wrong approach. 요 구조거든요. 일자로 쭉 있는 거를 이렇게 펼쳐 보니까는 조금 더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구조를 꼭 파악을 해 놓으셔야 돼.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면 그냥 일어난 거 받아들이래. 그리고 살짝 몇 개만 조금 더 얹어드리면 여기 이거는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have pp 써갖고 이미 끝났다. 완료를 쓴 거예요. 현재 완료 중에 완료. 자, 어쨌든 받아들이래. 자, I wish I hadn't done that은 이제는 그냥 한 덩어리로 보겠습니다. 그런 리액션의 유일한 가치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과거를 자꾸 막 생각하는 그런 가치, 것의 유일한 가치는 너가 알 거라는 거야. 더 잘. 다음에 무엇을 알지. 그냥 가치가 없진 않나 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의문문이었죠? What you should do next time인데 이제 부정사절로 바꾸면서 날리고 to do로 하고 얘는 안 날린 거죠. 왜냐면 what을 날리면 뭘 물어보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근데 pay off 요게 어떤 큰 덩어리에서 내 몫을 떼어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득, 이익 뭐 이런 뜻이에요. 학습의 이득은 유용하고 중요해. 근데 이때 말하는 학습의 이득이라는 건 뭐예요? 인정은 해주겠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분명히 중요해. 근데 그래도 이거는 알아도 아무리 좋은 이득을 준다고 하더라도 아, 만약에 뭐뭐 하기만 했다면 같은 식의 아젠다, 그런 식의 주제는 가상이야. 이미 지나간 얘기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아. 자, 일단 요거부터 잠깐 해볼게요. 이게 만약 뭐뭐기만 했다면 정도의 의미로 꼭 그런 건 아닌데 가정법일 때 좀 많이 쓰여요. 예문 같은 걸 하나 써드리자면 If only I knew her name. 내가 그녀의 이름을 알기만 한다면 I would want nothing anymore. 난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if only는 가정법에서 쓰면서 아까 I had done that이랑 마찬가지로 과거의 후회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 얘랑, 아, 다른 색깔로 해야지. 사실상 얘랑 얘가 같은 거라고 봐야 된다고. 그리고 only if 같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요. 이거는 조금씩 내용이 달라요. 이렇게 가면은 이거는 하시면 안 돼요. if only로 가는 게 맞아. 그래서 요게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런 식의 과거를 과거 후의 접근이라고 할게. 접근의 이점, 즉 다음에 무엇을 할지 더 잘 알 수 있다는 거. 이점은 인정하지만 여전히 그 주제는 이미 지나간 일이므로 가상적일 뿐이야. 이점을 인정 안 하는 건 아니야. 그래서 이게 일단 뭐뭐 하면이죠. 일단 네가 have work out that out, 그것을 work out 완료했다면, 자, 여기서 그것을 완료했다면, work out 했다면이 뭐냐면은 단점, 그러니까 장점이 없는 건 아니니까 저 that이 what to do next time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에 뭘 해야 할지를 네가 work out 알아냈다면, 작업으로 해갖고 알아냈다면 이젠 그 가상적인 아젠다에 그만 묶여 있고 이제는 뭐 할 시간이냐? 요거 비인칭 주어예요. 나타내는 거 없어요. 이제는 뭐 할 시간이냐?
그것을 translate 바꿀 시간이야. 뭐에서 뭘로? 과거 tense 시제에서 미래 시제로 바꿀 시간이야. it은 뭐예요? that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What to do next time. 그래서 이제는 알아냈으면 이제 거기 그만 묶여 있고 그건 가상적인 거니까 이제 미래 시제로 바꾸라고. 그래서 내가 다음에 in this situation 이 상황에 있을 때 나는 뭐 하려고 뭐뭐 하려고 to try 애쓸 거다. 이런 식으로 태도를 바꾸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점을 파악했다면 이제 그만 그 가상적 주제에 매달리고 그것을 과거 시제에서 미래 시제로 바꾸자. 그러니까 좀 더 건설적으로 앞을 보고 사용하자. 라는 제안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주요 문장? 중심 문장? 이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얘가 제일 심플한 것 같아요. 좀 아쉬우면은 맨 끝에 있는 거 좀 더하든지. 그리고 뭐 글의 내용을 해보자면은 바꿔라. Failure를 실패를 계획으로 바꿔라. 뭘 위한? 미래를 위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